서른다섯 번째 시편입니다. 시편 삼십오 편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나를 끝까지 변호해 주시는 하나님, 나를 끝까지 변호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시편 삼십오 편은 다윗이 이 언덕 저 골짜기로 사울에게 추격을 당하던 시련의 때에 기록된 시편입니다. 당시 사울에게 아첨을 떨던 자들은 무고한 다윗을 비방하였죠. 이 시는 거짓 모략 또 억압과 적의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는 자가 담대한 마음과 분명한 확신 가운데 하나님께 호소하는 그런 기도예요. 이 시는요, 다분히 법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다윗은 지금 수많은 원수들에게 고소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변호인은 오직 하나님밖에는 아니 계세요. 여러분, 하나님밖에 아니 계신다는 것이 결코 위축되거나 힘든 형편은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나의 변호인이 되어 주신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윗은 법정에서 재판장에게 호소하듯 자기의 억울한 사정을 호소하면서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해주시기를 구하고 있죠. 다윗은 내가 네 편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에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음성을 듣기를 원하는 것이죠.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네 편이다, 하나님께 인정받기를 원하는 그 마음에 목말라 있는 거예요. 이것은 구원의 확신이 성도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가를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곤경에 처한 성도라도 그에게 구원의 확신이 주어진다면 그 어떤 고난, 그 어떤 환난도 넉넉히 견뎌낼 수 있는 거예요. 다윗은 지금 이것을 구하고 있습니다. 대적들은 무고하게 다윗을 잡으려고 모함하고 있어요. 하지만 다윗은 저들에게 지금은 잘 되는 것 같아 보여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너희들에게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악인에게 심판은 순식간에 임하게 될 거예요. 다윗은 장차 임할 은혜를 바라보면서 또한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즐거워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지금 억울한 상황 가운데 있지만, 고난 가운데 있지만 그 어떤 고난도 환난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다윗에게 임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찬송은 뼛속 깊은 데서부터 흘러나오는 정말 가슴 먹먹한 찬송이고 고백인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찬송은 결코 피상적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현재의 일로만 만족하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환난 중에서도 소망을 가지고 즐거워할 수 있기 때문이죠.
악한 자들은 다윗을 모함하여 그의 마음을 심히 외롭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악한 자라서 법정에서 거짓 증언을 하는 자들과 같고 또한 선을 악으로 갚는 자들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그런 상황을 바라보고 있는 다윗의 태도에 우리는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그들에 대한 다윗의 태도는 너무나 일상과는 다릅니다. 다윗은요, 저들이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기도했던 사람이에요. 친구들과 형제들에게 대하는 것처럼 똑같이 대해줬고요. 다윗은 그렇게 사랑으로 그들을 선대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다윗이 환난을 당하면 기뻐했고요. 다윗이 약할 때 그를 찢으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다윗이 안 되는 것을 보면서 기뻐했죠. 정말 선을 악으로 갚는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이런 사람들을 바라보는 다윗의 태도는 일반적이지 않았어요. 다윗은 그들을 향하여 기도하였고요. 그들의 영혼이 회개하기를 구하였습니다. 심지어는 그들을 축복하기도 하였죠. 그들에게 응답되지 않는다면, 다윗이 하는 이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면, 그들이 악한 자이기 때문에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면 결국 그 모든 축복과 기도가 자기에게 응답된다는 사실을 다윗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원수가 주리면 먹이고 목마르면 마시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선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하셨기 때문이죠. 원수 갚는 것은요, 하나님의 몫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을 보호해 주시는 것이죠. 스스로 원수를 갚고 복수를 하려고 하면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의롭고 선하게 지킬 수가 없어요. 우리의 분노를 이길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완전한 공의로 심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자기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의 주변 가운데 있는 모든 원수들에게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기를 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다윗은 그 영혼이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녹록치 않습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수많은 영적인 어려움이 있을 것이고요. 또 고난과 고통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성격의 문제도 아니고요. 우리가 교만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범죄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은 뱀과 여인과의 관계, 또한 가인과 셋의 후손들과의 그런 관계입니다. 이것은 끊임없는 적대감과 전쟁의 연속선상에서 이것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세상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적대시할 것이라고 이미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다윗이 살아갔던 삶과 같은 삶의 자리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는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영적인 외로움, 외로움의 고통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때로는 외롭고 고통스러운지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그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만이 나의 변호자시요 나의 재판관이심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이고요. 심지어는 원수들을 향해서도 축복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기에 다윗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고 결국 이길 것이라는 승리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원수를 스스로 갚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그는 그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지켜냄으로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게 선을 악으로 갚는 사람들이 찾아올지라도 그로 말미암아 내 영혼을 외롭게 만들고 내 영혼이 심히 상처를 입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모든 사람들, 하지만 그 모든 행동들이, 그 모든 악한 일들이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오게 되는, 내가 기도의 자리를 지킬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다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로 녹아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변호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재판장은 우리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 하나님이 되시기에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저희도 극심한 외로움과 고통 중에 처하게 되지만 다윗도 그리고 주님께서도 친히 그 일을 겪으셨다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도 주님 가신 그 길, 믿음의 선진들이 걸어갔던 그 길, 좁은 길 따라 걸어갈 수 있게 되길 원하고 다윗도 주님도 그 일을 경험했다는 그 사실로 인하여 우리가 위로를 얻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혼자 외로운 것이 아니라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걸어가는 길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주님께서 저희의 변호자가 되심과 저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을 확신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대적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변호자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의 재판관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승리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확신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대적하는 자들까지도 축복하여 기도하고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